불교 기독교를 논하다 시즌2로 돌아온 저는 남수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제열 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법사님.
예, 오랜만입니다.
<laughs> 저희 마지막 영상을 올린 지가 벌써 한 달이 훌쩍 지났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뭐 그냥 늘 하던 일 하고요.
예.
요즘엔 좀 날씨가 더우니까 예, 조금 시원한 곳에서 일도 하고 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떻게 그동안 저희 시즌2 많이 준비하셨나요?
예, 언제 시즌2가 시작될까 하고 내심 기대도 하면서 좀 긴장도 했죠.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에서 지난 3월 15일 날 첫 영상 유일신론을 주제로 이 불교 기독교를 논하다를 시작한 이후에요. 지난 6월 21일 심성론까지 그동안 총 13가지의 주제로 이 불교에서 바라본 기독교의 구조, 교리, 그리고 세계관을 살펴봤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 종교평화연구원 이병도 원장님께서 자리 함께 해주셔서 기독교의 독특한 교리가 역사 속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때로는 어떤 부작용을 불러왔는지 더욱 풍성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이병주 원장님께서는 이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시즌 1까지만 함께 하시게 됐고요. 이제 시작하는 불교 기독교를 논하다 시즌 2에서는요, 이재열 법사님을 모시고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 보다 깊이 있게 나눠보도록 합니다. 자, 시즌 2에 임하시는 법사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시즌 1에서는 이병도 원장님께서 기독교 현상에 대해서 다뤄주심으로 인해서 저도 공부할 기회가 참 많았고 또 셋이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부담이 덜했습니다. 근데 막상 시즌2에 이렇게 임하고 보니까 적지 않게 좀 긴장이 되네요.
그렇다면 저희 이제 시즌 2에서는 주로 어떤 이야기들을 하게 될까요?
예, 시즌2에서는요, 기독교의 어떤 본질에 해당되는 교리들, 예, 오늘 그 본질의 대표적인 이제 성령론, 네, 그리고 이제 뭐 삼위일체론, 예, 혹은 구원론, 이런 것들이 이제 언급 돼야 될 것 같고요.
본질에 해당하는 교리들. 오늘의 주제는 성령론인가요?
또 이제 우리가 불교와 기독교를 비교하려면은 부처님과 예수님을 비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은 부처님을 기독교의 하나님과 비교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그 비교고요. 예, 부처님을 비교하려면은 예수님과 비교해야 되고 기독교 하나님과 비교해야 될 것은 불교에서 법입니다. 예, 많은 사람들은 기독교 하나님하고 불교의 부처님하고 무엇이 다르냐, 누가 더 높으냐, 이런 식으로 이제 관심을 갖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그러나 기독교 하나님하고 비교할 불교의 어떤 대상은 다르마 법입니다.
예.
부처님은 예수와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제 설명해야 될 주제는 부처님과 예수님의 어떤 태어남, 출생, 그 다음에 성장, 그분의 설교 방법, 혹은 이제 임종이라고 그럴까요?
예, 예, 예. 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살펴볼까 합니다.
보다 본격적인 캐릭터 탐구가 시작된다고 기대해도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다룰 주제는 말씀하신 대로 성령론입니다. 성령. 성령 뭐라고 일단 정의를 해야 될까요? 성령이란 뭔가요?
우리가 이제 기독교인들을 이제 만나거나 혹은 기독교 방송을 듣거나 그러면은 이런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예.
성령의 은혜를 받았다.
아, 예, 예.
남 기자님 들어보셨죠?
예, 들어봤습니다.
네, 성령의 은혜를 받았다고.
예.
또 하나는
그리고 더 많이 들어본 건 성령으로 잉태하셨다. 예, 예.
그죠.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셨다.
예, 그 얘기를 가장 많이 들은 것 같습니다.
네. 또 하나가 뭐냐면 이 세상은 성령의 역사다. 그럽니다.
아, 예.
네.
아, 그 말씀은 제가 많이 못 들어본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주체는 인간이 아니라, 인간들이 이 역사를 만들어가고 역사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인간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라고 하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아. 음. 일단 그 법사님의 책 불교 기독교를 논하다에 보면 성령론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일단 정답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요, 125페이지가 되겠네요.
네, 한번 읽어보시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령이란 성스러운 신의 영으로 예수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 여호와의 성령이 인간의 모습을 하고 세상에 태어난 존재라는 것이다. 보통 기독교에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칭하지만 실제에 있어서 신 여호와의 예수는, 여호와와 예수는 동격으로 별개의 존재가 아니다. 이 마지막에 별개의 존재가 아니다라는 대목에 방점이 찍혀 있는 것 같아요.
성령은 한마디로 쉽게 말하자면 우주를 창조한 신 야훼가 지니고 있는 영이에요.
네. 야훼가 지니고 있는 영.
영인데 근데 야훼가 따로 있고 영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예. 예, 예.
야훼라는 신은 곧 영으로 이루어졌어요.
아,
그래서 기독교 성서에 보면은 여호와는 곧 영이시라 이랬단 말이죠.
아, 그러니까 어떤 좀 쉬운 개념으로 하자면 어떤 육체라는 개념 속에 깃들어 있는 영이 아니라 그 영 자체로 신이다.
그렇죠. 영 자체로 이루어진 거예요.
아, 예,
여호와 자체는 영 그 자체입니다.
예, 예.
그런데 영은 영인데 어떤 모습을 한 영이냐면 사람의 모습을 한 영이에요.
아, 사람의 모습을 한 영.
예, 왜냐하면 기독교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아, 맞습니다. 저희가 창조론, 아, 인간론 뭐 이런 거 할 때 다뤘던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보면은 그 하나님도 머리카락 있고 눈이 있고 콧구멍 있고 뭐 귀도 있고 아무튼 뭐 달릴 게 다 달린 모양이에요.
남자의 모습이란 얘기겠네요.
예, 남자의 모습에 달릴 게 다 달렸는데 전지전능한 신에게 왜 그런 것들이 달려 있는지는 잘 이해가 잘 안 갑니다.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누구 말씀대로 그러면 전부 다 달려 있으면은 하나님은 그럼 옷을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예, 빨가벗고 계신 건지 옷을 입고 계신 건지, 그렇다면 옷을 입었다면 무엇 때문에 옷을 입으신 건지, 옷을 안 입었다고 한다면 그 모습을 우리가 상상하면 재밌지 않겠습니까?
음. 아, 이야기가 점점 <laughs> 미궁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좀 그렇습니까? 이야기가 좀 더, 조금 저속한가요?
아, 예.
뭐, 그렇진 않죠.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요. 예.
예.
근데 법사님 말씀이 맞는 게 저희가 되게 잘 알고 있는 이스타나 성당의 천정화, 천지창조에도 보면 그 아담과 그 하나님이 이렇게 그 손가락을 이렇게 맞추는 그림.
예, 서로 맞추죠.
예, 예, 예.
예.
그때 보면 거기 그려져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나이 많으신, 지극하신 남자의 모습이었거든요.
그렇죠. 수염이 허연.
수염이 허여신.
예. 이게 성스러운 영인데 그 영이 이 세상을 창조하고 이 세상의 역사를 좌지우지하고 이 모든 만물을 유지 소멸케 하는 그 원천이라고 보는 거죠. 예수라고 하는 존재는 신이 육화된 겁니다.
<laughs> 신이 육화.
그러니까 신이 육화라는 신은 곧 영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성령이 인간의 모습을 하고 나타난 거예요.
예. 아, 인간의 모습을 하고,
나타난 거. 나타나기는 어떻게 나타나냐면 직접 인간의 모습을 하고 나타나는 게 아니라 어떤 매개체를 이용을 했죠.
예.
그 매개체가 누구냐면 예수의 그 어머니, 그 인간 어머니죠.
아, 어머니. 예, 예.
예수의 어머니인 마리아예요. 예, 마리아.
아, 그 성령으로 잉태하사라는 그 대목인가 보네요.
그렇지요. 그래서 여호와의 영이 동정녀.
예.
왜 동정녀야 되냐면 남자의 사랑이 거쳐 나가지 않은 깨끗한 어떤 처녀 아닙니까?
음. 예, 그렇죠.
동정녀.
예.
아직 남자를 조금도 새겨보지 않은 깨끗한 여인을 선택을 해서 그 여인에게 바로 야훼 영이 들어가는 거죠.
예, 예. 예. 음. 예.
야훼 영이 들어가 가지고 거기에서 나온 사람이 누구냐면 예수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예수의 아버지가 요셉인데
그쵸.
그 요셉은 실질적으로 자기 자식이지만 실제 자기 자식이 아니에요.
그쵸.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으로서 난 거니까, 영으로 잉태했으니까 엄밀한 의미로는 남의 자식을 그 남은 아니죠.
그쵸. 그렇죠.
이제 자신의 그렇죠.
일단 DNA적으로는 전혀 연관성이 없죠. 예.
없죠. 없어서 예수는 그 속성이 반신 반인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
반신 반인이라는 것은 반은 신이고 반은 인간이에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예수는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예수도 똑같이 먹어야 되고 입어야 되고, 화장실도 가야 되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육체적인 어떤 느낌을 받고 거기에 따르는 육체적 제약을 받게 돼 있죠.
그렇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는 사람의 아들이 아니다. 예수는 사람의 아들이 아니라 신이 육체화된 거라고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음. 음. 음.
야훼라고 하는 창조 신의 영과 그 다음에 예수는 동일체로 보고 있습니다.
예.
이것이 곧 기독교의 성령론인데, 이 성령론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창조 원리일 뿐만 아니라 인간을 구원하는 원리고요.
음.
인간을 심판하는 원리고요. 또 여호와의 뜻대로 마지막에 자신의 그 설계를, 계획을 이루는 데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그런 그 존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을 심판하는 원리다, 성령이. 그건 왜죠?
여호와라는 존재는 영인데 그 영에 의해서 인간이 창조되거든요. 그러면 창조서에 보면은 여호와가 이제 맨 마지막 날, 일주일 가운데 맨 마지막 여섯째 날 인간을 흙으로 빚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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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흙으로 만들고서 그 콧구멍에다가 입김을 불어넣었어요.
예, 예, 예.
그게 뭐냐면 그때 입김을 불어넣었을 때에 그 인간의 콧구멍에 뭐가 들어갔느냐면 그 영이 들어간 겁니다. 네, 성령이 들어간 거예요.
아, 예, 예.
성령이 들어가니까 비로소 그 인간이 말을 하게 되고 정신을 지니게 되고 그 다음에 살아있는 존재로다가 이제 생명이 된 거죠. 이제 단순하게 흙으로 빚었을 때는 그냥 하나의 물질에 지나지 않았는데 거기다가 이 여호와 신이 영성을 불어 넣어주니까 이게 생명으로 이렇게 탄생이 된 거예요.
음, 예. 아, 너음으로써. 아, 아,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의 성령은 모든 인간의 생명의 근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예, 예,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밥 먹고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예.
근데 그만 아담이, 최초의 인간인 아담이 신이 따먹지 말라는 생명의 나무, 선악과 나무를 갖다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타락을 하게 됨으로 인해서 그 성령이 죄로다가 물들게 되잖아요.
선악과를, 예. 아, 그러면 결국 죄의 근원은 성령을 더럽혔다.
그렇지. 성령을 더럽혔기 때문에 성령이 타락된 거예요.
아, 성령이 타락된.
예, 영이 타락된 겁니다.
예, 예.
영이 타락됐죠. 그래서 그 타락된 영을 본래의 깨끗한 영으로 되돌려 놓아야 된다. 그때 그게 깨끗해지려면은 누구를 믿어야 되느냐면 깨끗한 영으로 순수하게 왔던 예수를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타락된 인간의 영은 완전 무결한 하나님이 보냈다고 하는 예수의 영을 통해서 죄를 씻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야 된다고 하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영으로서 모든 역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음.
기독교에서는.
아, 그 개념이 결국은 예수님이 갖고 있다라는 그 깨끗한 영, 그걸로 나의 타락한 영을 씻어내는, 아니면 뭐 교환하는, 새롭게 충전하는, 뭐 이런 개념으로서 나의 죄가 사해질 수 있다. 약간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될까요?
그렇죠. 예, 말하자면 성령의 회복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 아, 그래서 성령의 회복이라는 말을 하는구나.
네, 성령의 회복이 돼야 되는 거죠.
예.
예.
나름 뭐, 좀, 물론 이해가 안 되는 측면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구조적으로는 나름 좀 어떤 치밀한 이런 구조를 갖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기독교 교리가요, 대단히 치밀합니다.
예. 아,
예, 세계에 수많은 종교가 있지만 이런 그 교리를 이렇게 지니고 있는 종교가 신을 중심으로 하는 종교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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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독교밖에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을 중심으로 하는 교리 가운데는 최고기 때문에 예, 기독교가 세계 고등 종교로 이렇게 인정을 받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러면 불교에서는 이 기독교의 성령의 비슷하게 그런 어떤 특징적인 모습을 좀 저희가 빗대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 있을까요?
불교의 교리는요, 그런 그 형이상학적이고 본질적인 그런 원리를 내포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아,
예, 모든 만물에 뭐 영혼이 있다든가, 뭐 신의 신성이 깃들어 있다든가, 그런 어떤 그 인간의 어떤 능력을 초월한 혹은 인간의 어떤 한계를 초월한 그런 영적 존재가 생명체 속에도 인간 속에도 전혀 깃들어져 있지 않다고 부처님께서 단호하게 설하셨죠.
음, 음. 아, 부처님께서는 어떤 물질 아니면 어떤 형상의 그 모습이 결국은 어떤 인연의 결합이다라고 설명하셨기 때문이라고 이해도 될까요?
불교에서의 모든 생명은, 생명뿐만 아니라 모든 만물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연기적 구조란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예,
그건 뭐냐면 조건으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조건으로 일어남으로 그 속에는 영원 불변하는 실체가 없다. 예, 그건 없다라고 보는 거죠.
음,
그게 대명제입니다.
네네네.
그게 대명제고, 그래서 모든 만법은 무아이고, 그때 무아할 때 아는 그냥 주관적인 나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실체라는 뜻입니다.
아, 실체로서. 예, 예.
그러니까 무아라고 할 때 그 아는 실체라는 뜻이니까 실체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음,
그래서 나, 자라고 하는 내 몸과 마음에 나가 실체가 없다는 걸 이걸 인무아라고 그러고요.
음, 네네.
인무아.
예.
사람에게도 영성이라든가 이런 그 성령이라든가 무슨 영혼이라든가 혹은 무슨 고정불변한 실체가 있다고 여기는 것은 지극히 부처님께서 이건 사견에 들어갑니다.
또, 음, 음,
삿된 견해다. 그리고 그래서 나 자신에게도 이러한 존재가 없다라고 그렇게 설한 것이 인무하고요. 뿐만 아니라 우주 만물의 어떤 그 작은 먼지에서부터 비롯돼서 저 큰 우주에 이르기까지 거기에도 실체가 없다. 낱낱이.
음, 음,
그것이 법무아입니다. 그래서 인무아와 법무아의 교리를 대승에서 대승불교에서 특히 철저히 설하고 계시기 때문에 불교는 기독교에서 말하는 그런 영성을 인정할래 할 수가 없죠.
음, 음,
불교에서 세상을 움직이는 것은 연기죠.
어, 예,
그러니까 연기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탄생하고 연기에 의해서 유지되고 연기에 의해서 소멸됩니다.
예. 음,
그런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연기는 주체가 없어요.
예, 예.
기독교는 그 성령이라는 주체가 있는데, 예, 주체가 없습니다.
아, 주체가 있냐, 없냐의 문제에서. 예, 예, 예.
불교에서는 어떤 것도 주체가 없어요. 가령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화를 냈잖아요.
네.
내가 화를 냈으면 사람들은 내가 주체가 돼서 화가 났다고, 화를 냈다고 생각해서 내가 화를 낸 장본인으로서 주체로 삼잖아요. 그런데 화를 낸 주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냥 화라는 현상이 일어난 거지 화를 일으킨 놈이 없어요.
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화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갖춰지는 현상의 상황이 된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예, 그러니까 사람들은 생각을 이제 내가 먹었다, 내가 입었다, 내가 왔다, 내가 갔다, 내가 무슨 무엇을 했다는 주재자를 자기가 삼잖아요. 근데 불법에서는 이 내 몸과 자체도 조건에 의해서 일어나고 조건에 의해서 유지되지 그것을 만들고 이끌어가고 유지하고 소멸시키는 주재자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걸 유마경에서도 모든 법에 주재자가 없으며 이렇게 분명히 나옵니다. 여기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불교에서 말하는 불성이 기독교의 성령과 같지 않느냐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아, 예. 아, 맞습니다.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그 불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 마음속에 들어있는 고정불변한 실체로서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또 다른 신령스러운 마음이 아니고, 예, 마음이 지니고 있는 연기성의 다른 말입니다.
네. 아, 연기성의 다른 말이다.
예,
우리가 결국 성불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인연의 씨앗을 갖고 있지, 어떤 실체로서의 그게 아니다.
그렇죠. 그래서 부처님께서 예, 대승 대열반경에서 보면은 예, 부처님께서 불성을 설하시거든요. 그랬더니 제자 한 분이 일어나서 부처님께서 불성을 설하시면은 예, 초전법륜을 설하셨을 때 무아와 위배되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질문해요.
여태까지는 무아를 설하시고 나서 불성이 있다고 그러면 헷갈리지 않습니까? 그럼 외도들이 말하는 아뜨만과 뭐가 다릅니까? 라고 부처님께 물으니까, 예, 그랬더니 부처님이 하신 말씀이 뭐라 그러냐면 무아를 단멸로 알아들을까 봐.
멋진 질문인데요. 저도 궁금해요.
단멸이 아닌데 무아는 단상을 벗어난 유무를 벗어난
네.
중도인데 무아를 설하니까 이번에 허무에 떨어져 가지고 열반한 자에게는 아무것도 없다는 견해를 지음으로 그 무견에 떨어지는 것을 그치게 하기 위해서 열반을 이 불성을 설하노라.
아,
그러면서 말하시기는 뭐냐면 불성은 법무아이다 그랬어요. 법무아. 다시 예, 예.
법무하다.
법이 무아임을 설하는 것이다. 그래서 불성은 십이연기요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불성은 연기의 다른 이름이요, 공성의 다른 이름이요.
아, 아.
이렇게 설하심으로 말미암아 불교에서는 어떤 끝까지 모든 만법의 실체성을 부정하는 그러한 교설을 시종일관 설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음. 음. 예. 예, 결국 불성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지만 그게 어떤 뭐 자아나 또는 어떤 영이나 뭐 이런 개념으로서 뭐 그 약간 영혼 같은 이런 개념이 아니고 우리가 성불할 수 있는 인연의 가능성, 인연의 그 씨앗이 우리 안에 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우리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육체와 더불어 육체의 법칙과 마음의 법칙은 같은 거거든요.
예, 예.
법은 하나지 두 가지 법칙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건 뭐냐면 우리 몸과 마음은 어디까지나 연기성입니다.
예, 예.
연기성인데 대승에서는 연기성이라는 말보다는 의타기성이라는 말을 더 많이 쓰고 있어요.
아, 예.
의지에서 일어난다는 뜻이에요.
아, 의지에서 일어난다.
예, 의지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자체 성품이 없어요.
의타.
제 성품이 없어요.
음, 의지해야 되니.
왜? 자, 남의 것들 빌려가지고 일어났는데 어떻게 제 성품이 있어요?
예, 예, 예. 음,
이 제 성품이 없는 이거를 갖다 법무아라고 그러는데 이 법무아성의 다른 말이 불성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불성은 우리가 명칭으로서는 가능하지만 예, 실제로 불성이 있는가라고 들여다보면은 불성은 찾을 수가 없어요.
음. 찾을 순 없죠. 예.
그러나 불성이 없는가라고 한다면 불성은 조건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예, 마치 뭐와 같으냐면 좀 어려운 얘기지만 박수는 존재하느냐?
있기 때문에, 조건이 있기 때문에, 예.
박수는 존재할 수도 있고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현재의 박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박수는 무예요. 그렇잖아요.
그쵸.
그러나 박수가 두 손바닥을 마주치면 일어나므로 박수는 존재해요.
그쵸.
그때 박수는 인연에 따라서 나타날 수도 있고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불성도 마찬가지로 유라고도 할 수도 없고 무라고도 할 수가 없어요.
네네.
이것이 바로 뭐냐면 예, 그렇기 때문에 모든 만법은 연기성입니다.
조건이 갖춰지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음,
따라서 기독교의 그와 같은 본래부터 있었다라고 하는 기독교의 성령론은 불교에서 볼 때는 한마디로 말하면 망견이죠.
음.
<laughs> 망령된 견해다. <laughs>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그렇다면은 이제 요런 우리 불교의 어떤 관점에서 보면 예수라는 인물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뭐 성령으로 잉태해서 뭐 이렇게 성령 그 자체이고 여호와와 일치한다라는 이 인물, 캐릭터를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라고 여쭐라 그랬는데요. 말문이 막혔어요. <laughs> 네.
재밌는 사실은요. 이 기독교 교리에서는 그 어떤 교파건요, 신교건 개신교건 캐토릭이건 혹은 그들로 나타난 많은 기독교 아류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혹은 또 뭐 기독교 사이비들도 있고.
예, 뭐 여러 가지로 이제.
근데 그들이 공통적으로 거의 동일하게 주장하는 것은 일단 예수는 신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만은 공통적인 거예요.
네.
그런데 신이 보낸 아들인데 다만 예수는 신이냐 다만 인간일 뿐이냐는 데서 좀 갈라져요.
네. 예. 아, 신이냐 인간이냐?
예.
아,
그런데 이제 요즘 좀 문제가 많이 일으키고 있는 그 신천지라고 하는 그 어떤 기독교 단체가 있지 않습니까?
저도 많이 들어봤어요. <laughs>
또 이제 과거에 그 통일교 같은 거, 또 여호와 증인 많이 들어보시죠.
아, 예, 예.
이런 데서는 예수를 인간으로만 보고 있습니다.
네네. 아, 신의 아들 아니고요?
신의
신의 아들이긴 한데
아들이지 신이 아니다.
신은 아니다.
예.
저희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성부와 성자와 성신, 네, 뭐 그게 세 개가 같다.
그걸 삼위일체설을 부정합니다.
그걸 부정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보수 기독교 그리고 이제 이 캐토릭 여기에서는 삼위일체설을 완강히 주장하죠.
그걸 인정하고 인정 안 하고의 가장 큰 차이는 어떤 차이가 나타나죠? 거기서부터 만약에 그 인정하고 인정 안 하고가 갈린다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이냐 예수는 사람이냐라고 했을 때 예, 전통 기독교에서는 예수님은 하나님이다 라고 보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그 문제가 있다고 여기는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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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종교. <laughs> 예, 예.
교파에서 볼 때는 예수는 사람이지 신이 아니다 라고 보는 거죠.
저 그 비슷한 말씀을 유일하게 제가 아는 한 들어본 건 이슬람교에서 들어본 것 같아요. 이슬람교에서 예수는 선지자이긴 한데 신의 아들은 아니 그러니까 신은 아니다.
아니죠.
예.
예. 그리고 그것은 어디에서도 인정하느냐면 기독교의 모태인 그 유대교.
아,
유대교에서는 제가 유대교 랍비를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예, 예, 예.
뉴욕에서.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예, 유대교에서는 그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느냐라고 물었더니 전지전능한 신에게 왜 아들이 필요한가?
어,
우리 하나님에게는 아들커녕 조카도 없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이런 이야기가 <laughs> 사실 이런 이야기가 재밌긴 한데 <laughs> 사실 이런 부분이 저희가 훨씬 더 궁금하고 많은 분들도 재밌어 하실 것 같긴 한데 저희의 목표는 거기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자, 그렇다면 마무리를 좀 해봐야겠습니다.
네. 그렇게 비꼬더라고. 네. 예.
저희가 이 성령론, 그래서 성령이라는 개념, 지금 불교와의 차이점 명확히 이해했는데 만약에 기독교인들이 세상은 성령에 의해서 움직이고 너희들은 모두 성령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이건 다 하느님의 뜻이다. 그것이 성령 안에 다 성령 안에서 뭐 이렇게 역사가 이루어진다. 뭐 이렇게 말하면 불자들은 뭐라고 대답하는 게 정답일까요?
이 세상은 모든 것이 인연으로 일어나서 인연으로 사라지는 것이다. 그리고 사람이 지니고 있는 각자는 각자의 지은 업에 의해서 모든 결과가 주어지는 것이지, 인연과 인간 각자가 지은 업을 벗어나서 이 자신뿐만 아니라 세계를 주재하는 주체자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대답하면 아마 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성령론 이야기하다 보니까요, 사실 궁금한 점도 굉장히 많고요. 야, 여기서부터 파생돼 나갈 수 있는 기독교의 여러 가지 교리나 개념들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법사님, 다음 주에는 그러면 다음번에는 저희가 어떤 주제로 얘기할까요? 성령론과 뭔가 좀 연관된 거면 좋겠는데요?
이어서 아마 우리가 많이 듣고 있는 그 삼위일체론, 네, 그 삼위일체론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저희가 성령론에 대한 개념을 머릿속에 콕 담아놓고요. 다음번에 삼위일체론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시즌2로 돌아오신 이재열 법사님 역시나 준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다음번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법사님 감사합니다.
네, 애쓰셨습니다.
네.
더운데 몸 관리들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